안녕하세요. Debbie's Dream Foundation입니다. 반갑습니다. 제이 회 연례 국제 위암 교육 심포지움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저는 이 프로그램의 심포지움의 프로그램 디렉터를 맡은 어, 라울 로젠달 박사입니다. 저는 플로리다 클리블랜드 클리닉에 있고요. 이 연례 국제 위암 교육 심포지움을 위해서 모든 분들이 수고를 해주셨습니다. 특히 이 디디에프, 제, 어, Debbie's Dream Foundation에 있는 스태프들, 우리 씨이오, 그리고 온 전국, 그리고 어, 아시아와 라틴에서, 라틴 아메리카에서 오신 우리 faculty 분들 오늘 하루 종일 어, 강의에 수고를 해주실 텐데요. 굉장히 좋은 어, 분들을 모시느라고 저희가 일 년 넘게 굉장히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가장 좋으신 분들, 어, 가장 어, 똑똑하신 분들, 위암에 관해서요, 어, 모시게 되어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그, 어, 어, 많은 내용들이 오늘 소화가 될 텐데요. 오늘 교육 심포지움에 어, 오신 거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어, 우리 어, 다른 co-chair 어, 프로그램 디렉터 리비아 셸러 박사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리비아 셸러 박사입니다. 베일러 헬스케어 제약에 있고요. 어, 저는 또한 어, 여러분들을 만나게 뵙, 만나 뵙게 되어서 오늘 프로그램 디렉터로서 어, 여러분을 환영하고 굉장히 반갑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또한 그, 어, 어, 암 생존자의 한 사람으로서 어, 환자분들을 직접 이렇게 만나 뵙게 되고 또 어, 다른 경험을 가지고 또 얘기를 하게 되어서 대단히 어, 반갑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이 회 연례 국제위암 교육 심포지움을 시작하겠는데요. 우리 어, 어, 굉장히 멋있는 어, 여성 어, Debbie's Dream Foundation의 씨이오인 앤드리아 엘더맨을 초청을 해서 우리 디디에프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앤드리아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소개받은 앤드리아 엘더슨입니다. 엘더맨입니다. 저는 그, 어, 데비스 꿈 재단에서 씨이오를 맡고 있고요. 또 이렇게 어, 제이 회 연례 국제위암교육 심포지움을 주최하게 돼서 너무나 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 행사는 데비의 꿈 재단에서 주최하고 또 플로리다 클리블랜드 클리닉의 라울 로젠달 박사님과 또 베일러 헬스케어 제약의 그리고 또 데비의 꿈 재단 보드이시기도 한 어, 리비아 셸러 박사님과 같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위암에 대한 경각심을 고취시키고 위암 연구에 대한 펀딩이나 어, 환자 지원 그리고 꿈을 이루는 것을 저희의 어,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행사가 있도록 가능하도록 만들어주신 이 스폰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데비의 꿈 파운데이션 재단 위암 치유는 우리의 미션은 다음과 같이 정하고 있습니다. 재단 데비의 꿈 위암 치유는 섹션 오공일 씨 삼의 비영리 재단입니다. 위암에 대한 경각심을 고취하고 위암 연구에 대한 펀딩을 촉진하고 또 환자와 가족 그리고 간병인에 대해 국제적으로 계몽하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희 재단 데비의 꿈의 궁극적인 목표는 위암을 완전히 치유하는 것입니다. 저희 설립자 데비의 꿈 재단 위암 치유의 설립자인 데비 젤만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데비는 이천팔 년 사월에 사기의 위암의 진단을 받게 됩니다. 이때 사십 세의 새 엄마의 엄마이자 새 아이의 엄마이자 한 사람의 아내 그리고 현직 어, 활동하고 있는 변호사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요. 위암의 위험과 요인, 위험 요인과 증상 불명한 것이 어, 지금까지 알려져 있는 바입니다. 그리고 오 년 생존율은 고작 사 퍼센트에 지나지 않고요. 또, 어, 이 데비는 구 년 반 동안 많은 재발을 했습니다. 여러 번. 그래서 굉장히 많은 독한 화학요법과 그리고 표적치료도 어, 했, 했었고요. 어, 이런 데비를 어, 저희가 이제 기념을 하기 위해서 이 재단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데비의 꿈 재단 위암 치유는 환자, 가족 그리고 간병인을 위한 교육 및 지원을 어, 사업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지원은 이제 프렙이라고 Patient Resource 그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렙은 전 세계 수백 명의 환자, 가족 그리고 간병인들이 특정 질병 기준 그리고 기타 요인을 사용해서 다른 위암 생존자 및 간병인과 이제 연결이 되는 그런 멘토링 프로그램입니다. 교육은 연례 및 지역 위암 교육 심포지움 및 교육 웨비나를 통해서 교육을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데비의 꿈 재단 위암 치유는 옹호에 저희가 많이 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옹호의 날에 워싱턴 디씨에서 이제 위암 치유를 위해서 저희가 옹호의 캠페인을 가졌고요.
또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일 일에서 십이 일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제구 회 연례 온라인 데비의 꿈 재단 캐피탈 힐 위암 옹호의 날을 워싱턴 디씨에서 가질 예정입니다. 환자, 가족, 그리고 간병인을 위한 교육 및 지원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프렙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전에 얘기 드렸고 또 교육 프로그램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요. 또 원래 위암 어, 지원 그룹이 있는데요. 매월 첫째 금요일에 환자와 가족, 간병인을 위해서 카톨릭 호스피스와 함께 협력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환자들을 위해서 이제 COVID nineteen 정보와 지원 프로그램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데비의 꿈 재단은 무료 정보와 예방 키트, 그리고 손 세정제, 마스크나 교육 웨비나, 음식 배달 서비스, 정신 건강과 감정적인 어, 건강에 대해서 비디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꿈을 이루는 사람들의 기적 펀드라는 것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 데비의 꿈 재단은 버킷리스트 희망사항에 이제 펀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와 가족들이 일생 지속될 즐거움과 추억을 만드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데비의 꿈 재단 위암치유의 여러 가지 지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벤트도 계속 어, 어, 진행되고 있고요. 미국, 캐나다 및 독일에 서른세 개 지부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캐나다 전역에 이벤트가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어, 행사를 마련하게 도와주신 어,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셨는데요. 프로그램 디렉터 두 분에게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어, 플로리다 클리브랜드 클리닉의 라올 로젠, 어, 로젠달 박사님 감사합니다. 또 베일러 헬스케어 제약의 리비아 쉘러 박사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잊어버릴 수 없는 게 있죠. 스폰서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감사드립니다.